자, 디카르고 현재 역대 최고점 구백 원 부근까지 올렸을 때의 거래량만큼 지금 최근 저점 부근에서 거래량이 비슷한 수준으로 터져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세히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상승이 나와줄 텐데, 그래도 아직까지 이 비저점이 완전히 여기서 끝났다라고 보긴 힘듭니다. 분명 이대로 이전 저점 이탈하는 하락이 나와줄 수도 있기 때문에 저점 잡으려고 무리하게 매수 들어가시는 건 정말 리스크가 크고 위험하니까 절대 하지 마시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이 large C 파동 상승이 이렇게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그 large C 파동 내에서도 소파동 에이비씨 모양으로 올라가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확한 A 소파동 반등이 나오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반등에 대한 조정이 나왔을 때 그 저점 부근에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이랑 다 같이 한번 매수 들어가 볼 예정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전 저점 이탈하는 하락 만약에 나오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결국 그렇게 만들어진 저점은 향후 몇 년 동안 깨지지 않을 찐 바닥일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급하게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게 만약 급등이 나와주게 되면은 똑같이 조정이 나와줬을 때 그 저점 부근에서 안전하게 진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게 사실 어떻게 흘러가든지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게 되면은 어떤 방향으로 가더라도 충분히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를 잡을 수 있다라는 건데, 근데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리면은 너는 돈 받는 것도 아닌데 왜 그렇게까지 말해주냐라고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이건 투자예요. 결국 누군가가 사주는 만큼 그 가격이 올라가는 거고요. 누군가가 많이 팔면은 가격이 떨어지는 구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카카오톡방에 천오백 명 인원이 꽉 찬 방 두 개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 방은 한 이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 이제 추가적으로 방을 더 만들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저희는 그 한 분 한 분 담당해 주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대략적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의 시드 규모를 미리 체크를 다 해놓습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저희가 어떤 코인에 이십 퍼센트 비중만큼 매수하세요 라고 신호를 드렸을 때 그 코인에 얼마만큼의 수급이 앞으로 몰릴지 대충은 계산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가총액 얼마인 코인에 우리가 어느 정도 들어갔을 때 몇 퍼센트 수익은 무조건 보고 나오겠다라는 대략적인 계산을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순간 그러면은 저희 방에 있는 분들과 그렇지 않은 분들의 정보의 비대칭성이 발생하게 되는 구조라는 거고, 그걸 돈 받고 해주는 게 자산운용사나 은행의 펀드 같은 느낌입니다. 근데 아직까지 이 가상자산에 대한 투자를 일임받아가지고 운용하고 하는 법적 제도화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천이십오 년도 추후 이천이십오 년도에 저희가 가상자산 운용사 설립하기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무료로 홍보차 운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최근에 저희 소통방에서 수익 났었던 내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 유월 일일 목요일 저녁 여덟 시 사십사 분에 숫자 칠 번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그 다음날 금요일 아침에 바로 답장 남겨드렸고요. 메탈코인 추천드렸고요. 매수가 천삼백 원 이하, 그리고 매도가 천육백구십 원, 그리고 비중은 오십 퍼센트로 들어가라 라고 이렇게 신호를 드렸습니다. 자, 매수 근거 보시면요. large 에이비씨 중 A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되돌림 자리, 그 자리가 돌아오는 부근에 매수를 들어가며 또한 그 자리에서 반등 시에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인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에 매도하겠습니다.
매수 체결 시에 매도 또한 꼭 걸어주세요 라고 문자를 남겨드렸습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large 에이비씨 상승 중에 이 A 파동, 이 A 파동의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보시게 되면은 피보나치 영 점 칠팔육 부근이 되돌아오는 지점, 왜냐면 예전에도 저희가 해당 부근에서 수익이 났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자리에서 지지를 받게 될 가능성을 염두를 해둔 거고요. 자, 그래서 한 시간 봉 기준으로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이일 오전 아홉 시에 제가 신호를 드렸고요. 자세히 보시면 오전 아홉 시 반까지 천삼백 원 미만에서 매수를 할 수 있었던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매수 체결이 됐을 거고요. 그렇게 매수됐을 때 그 자리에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이 피보나치 영 점 삼팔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내려온 파동의 최소 반등 구간 영 점 삼팔이 부근인 약 천육백구십 원 부근에서 매도 신호를 드렸고요. 지금 이미 체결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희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이 메탈코인 하나로만 지금 계좌 대비 삼십 퍼센트 정도 다들 단타로 수익을 보신 상황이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이 메탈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그 다음에 기다리고 있는 코인의 타점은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삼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예상하고 있는 자리 다 같이 대기 중이니까 저희랑 같이 수익 보실 분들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요. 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해주는 채널 진짜 웬만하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매번 이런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저희가 뭐 돈 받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아래 번호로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저희 소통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실시간 대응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먼저 기사 하나 보겠습니다. 바로 오늘 오후에 나온 기사고요. 골드만삭스 정보 서비스 기업도 에이아이 수혜 눈여겨볼 대표 종목은 이라는 제목의 기사인데, 내용 보시게 되면은 골드만삭스는 아이티 서비스 컨설팅 기업 가트너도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 발전에 큰 수혜를 받게 될 것으로 전망했다. 에이아이 기술이 도입되는 과정에서 인건비가 대폭 줄어들 것이라고 설명했다. 자, 지금 보시는 대로 골드만삭스에서도 이 에이아이 관련 기술이 큰 수혜를 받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업비트에서 거의 유일하게 에이아이 기술을 현재 실용화하고 있는 디카르고에게도 나중에 간접적인 상승 요인이 분명히 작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시 차트 돌아와서 어찌됐든 이제 내년에 있을 사 년 주기로 오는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 이제 조만간 매수하기 좋은 타점이 이런 식으로 나와주게 될 거고, 그 말은 중장기적으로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요, 앞으로 한동안은 상승장이 나와줄 텐데, 이제 저희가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예전에 했었던 이런 몇 프로 뛰기 단타 타점이랑은 느낌이 다를 거예요. 아무래도 상승장 초입에 잡게 되는 이런 타점은 앞으로 사놓고 최소 일 년은 홀딩을 해볼 예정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상승장 초입이기 때문에 이런 좋은 자리가 오게 되면은 거기서 가격이 오랫동안 머물면서 모든 사람들 다 태우고 올라가 주진 않습니다. 자, 무슨 말이냐면요, 이렇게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보통 급하게 조정을 주고 급등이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 저희는 그 찰나에 매수를 들어가기도 해야 되는데, 그래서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대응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강조드린 이유기도 하고요. 사실 이 가상화폐라는 것조차 우리가 몰랐을 때, 갑작스럽게 우리 삶에 다가왔었던 저번 불장의 느낌이 아니라 현재 가상화폐 산업이 계속해서 커져가고 있는 지금 이 시점에서 앞으로 다가오게 될 다음 불장에서는 당연히 살아남는 알트코인들은 이전 고점은 충분히 넘어줄 거고, 디카르고 같은 경우에도 이전 업비트 고점 약 구백 원 부근까지만 올라가 주더라도 지금 가격의 최소 삼십 배는 올라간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내 계좌 대비 삼천 퍼센트 상승을 무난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가 앞으로 또다시 나와준다라는 거고, 심지어는 그 이후로는 천장이라는 게 없어요. 저항선이라는 게 없기 때문에 앞으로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아무도 알 수가 없는 상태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골드만삭스에서 발표한 내용대로 추 에이아이 기술주들이 올라가면서 덩달아 이 에이아이 관련 코인 업비트에서는 사실상 디카르고 말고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정도기 때문에 앞으로 어마어마한 상승 퍼포먼스 충분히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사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어차피 안 할 사람은 안 합니다. 결국 나중에 다 올라갔을 때 이 디카르고라는 코인이 백 원도 안 하는 시절에서 천 원을 뚫고 이천 원, 삼천 원까지 올라갔을 때 그때 후회하시면서 아, 예전에 누가 이렇게 말을 해줬었는데 그때 조금 신경 써볼 걸 하실 분들 분명히 여기서도 계실 거예요. 그래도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 행동하고 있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돈을 벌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절대 저는 그들을 비난하는 게 아닙니다. 다만 최소한 저번 불장을 경험을 해보신 분들께서는 똑같은 실수는 반복하지 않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걸 돈 받고 하는 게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팀으로 운영이 되고는 있지만 영리 목적으로 운영이 되는 건 아닙니다. 그리고 한 명 한 명 담당자가 다 대단한 트레이더 분들이 대응을 해주신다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그럼에도 간혹 가다가 문자 남겼는데 왜 아직까지 연락이 없냐라면서 한 시간 단위로 재촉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게 저희 인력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하루 열 명씩 하루 열 명씩 저희가 끊어가지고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문자 한번 남겨주셨으면 지속적으로 남기지 않으셔도 되고요. 보통 그 다음날까지 연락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리 늦어도 저희가 이틀 안에는 담당자 배정해가지고 다 연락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정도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 그리고 이렇게 유튜브 영상만 보시고 코인 매수 매도 하시는 분들, 그거 정말 바보 같은 짓인 게, 시장은 대응의 영역이라고 할 만큼 실시간성이라는 게 중요한데 이 영상이라는 것 자체가 후행성 정보인 셈이잖아요. 그런데 거기에 소중한 투자금을 쉽게 쉽게 넣는 분들 생각보다 많으시더라고요. 이게 본인이 하루 종일 차트 들여다보고 세계 시장 흐름 해석해서 매번 그걸 차트에 반영하면서 대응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상관없겠지만, 저희 소통방에 계신 구독자분들만 보더라도 대부분 직장인분들, 학생 또는 주부분들이신데 늘 오시는 분들이 며칠 동안 같이 해보시고 하시는 말씀이 이때까지 혼자 하다가 손실 많이 봤는데 진작 올 걸 그랬네요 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여러분 그건 당연한 거예요. 아프면은 의사를 찾아가듯이 뭐든지 제대로 된 성과를 바라신다면 그 분야의 전문가에게 자문을 구하는 건 당연한 건데, 유독 이런 시장이 돈 놓고 돈 먹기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혼자서 이것저것 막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정말 많습니다. 자, 그러다 결국 어떻게 돼요? 이때까지 손실 본 건 많고 복구는 빠르게 하고 싶고 해서 이때까지 떨어졌던 하락폭 생각은 안 하시고 매번 업비트 빨간불 들어온 종목들만 뒤늦게 무리해서 매수 따라가시면서 계좌 상태 더욱더 악화시킨다라는 거예요. 자, 제발 우리 구독자님들 그러지 마시고요. 지금 보시면은 디카르고 이외에도 사실상 단타치라고 판 깔아주고 있는 시장 상황이에요. 이거 못해도 일주일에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단타로 계좌 대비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들 지금 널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 코인들로 조금씩 매일 단타 수익 보시다가 이렇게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자리 나와주게 되면은 그럴 때마다 한 번씩 크게 크게 수익도 가져가 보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 꼭 아셔야 되는 게 지금 코인 시장 정말 많이 똑똑해지고 있습니다. 이게 예전 불장 같은 경우에는 누구나 수익 볼 수 있는 기회라는 게 있었다라고 한다면 앞으로 다가올 다음 불장은요, 주식처럼 오직 정보의 비대칭성으로만 승부를 봐야 됩니다. 자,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두가 다 아는 정보로 투자를 하게 되면 과연 누가 돈을 잃겠어요? 결국 이 주식시장, 코인 시장이라는 건 죄송하지만 누군가는 돈을 잃어주셔야지 그 시세 차익으로 수익을 보는 저희 같은 사람들이 생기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는 모를 수도 있을 법한 정보로 투자를 하셔야지만 최소한의 승산이 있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웬만하면 우리 구독자분들만이라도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 통 남기시는 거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본인이 지금 가지고 계신 코인부터 앞으로 어떻게 내 계좌 개선하면 좋을지 저희 트레이딩 팀에서 다 도와드릴 거고요. 당연히 모든 자료 공유나 상담은 무료로 진행이 되고, 굳이 내 돈 나가는 거 생각해보자면 지금 보내시는 문자 한 통의 통신료 정도입니다. 자, 만약 그렇게 저희가 드린 도움으로 조금이라도 그게 도움이 됐다라고 하신다면 그때 가가지고 저희 유튜브 채널 그냥 한번 들려주셔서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셔도 충분하니까요. 지금 아래 나오고 있는 번호로 숫자 칠 번 문자 한번 남겨주셔서 앞으로 실시간 대응 받으시면서 소중한 투자금으로 조금이라도 더 현명한 투자 하시길 바라겠습니다.